올여름 당신의 동네도 잠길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예측한 이천이십오 년 홍수 고위험 지역이 공개됐습니다. 서울 중랑구, 노원구, 인천, 경기 김포 안양. 이 지역들 매년 물에 잠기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콘크리트가 너무 많고 하천 옆에 건물이 꽉 차 있어 물이 빠질 틈이 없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매년 평균 열세 건의 홍수 피해를 입고 연간 삼천이백억 원의 재산 피해, 이천 명의 이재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국내 연구진이 에이아이를 동원했습니다. 이십 년간 데이터를 학습시켜 지역별 홍수 위험도를 예측했습니다. 정확도는 칠십칠 퍼센트, 핵심 변수는 불투수면 비율과 하천 여유 공간 부족. 유엔도 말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는 재난 대응 핵심 도구가 될 것. 지금 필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정책입니다. 녹지 확보, 하천 완충지대, 도시구조 개선이 해답입니다. 온라인 반응, 물난리 매년 겪는데 이젠 좀 맡기자. 에이아이가 알려줬는데도 또 당하면 그건 인간 책임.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올여름 대비가 필요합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